저 저희 집 주방을 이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들 거는 떡볶이. <clears throat> 뜯어가지고 물에 불릴게요. 음. 지금 물 끓이고 있고요. 파를 썰게요. 이게 써는 게 맞아? 이게 써는 게 맞나요? 네, 수민의 반찬 보니까 저기 어, 어슷썰기 하래. 백종원 요리 보고 배운 겁니다. 한국 레시피라고 하는데 맛은 어떨지 모르겠어. 보이시나요? 생김새는 괜찮은 것 같은데. 생김새는 일단 괜찮아. 어? 나 얼굴에 묻은 거 어떻게 알았어? 나 얼굴에 묻은 거 어떻게 알았어? 와, 진짜 대박이야. 코에도 묻고, 코에도 묻고, 볼에도 묻고, 다리에다가 지금 온갖 난리 쳐놨어. 음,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굉장히 성공주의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건강하고 활기차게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